정기남 시인의 바다는 거의 밀물이어서 시집을 읽다 문득 조금씩 적어놓은 나의 인생길에 있어서 시, 시를 몇 편 소개하여 올릴까 합니다. 나의 인생길에 있어서의 시, 이별과 만남. 혼자라도 좋지만 둘이라면 더 좋아. 하지만 우리 하나 되는 순간이 이별일 수 있어. 서로를 향한 심정이 앞으로만 달려갈 뿐이라면. 그러나 만남은 이별의 정거장을 지난 후에야 멈추는 것이란 걸 난 알아. 하지만 만남의 전후엔 항상 이별이 있는 걸. 이별이 우리라는 공존의 울타리에 있는 걸. 그래서 우리는 희망을 노래할 수 있어. 너를 통해 나를 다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별이란 이정표를 세워두고 또 다른 만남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별은 유신론을 믿어, 창조론을 믿어, 진화론도 믿어, 퇴화론도 믿어, 윤회론도 믿어, 환생도 믿어, 부활도 믿어. 이것은 이별이란 아픔의 정거장을 지난 후에야 알 수 있어. 이별이 주는 아픔의 선물인 거야. 이별은 만남을 통해 왜 이별해야만 하는지, 왜 둘이라면 더 좋은지를 가르쳐줘. 이별은 환생 때문이라며 만남에게 손을 내밀어. 서로 노력하자면서 손을 내밀어. 또 다른 이별을 가르쳐주면서 손을 내밀어. 근심 걱정 어린 어린 사랑이라며 손을 내밀어. 내 고향, 내 고향 청포도 익어가는 옛 마을, 감나무 아래 바둑이 꼬리 흔들고 논둑 따라 겨울물 도랑도랑 흘러가며 아이들 물장구에 하늘을 향해 뿌려지네. 겨울물이 그리는 별들에게 웃음으로 답한다. 죽은 자와 산 자와 고통 많은 자들을 위하여. 우산에 떨어지는 비가 하늘의 눈물이라면 우리는 슬픔의 폭풍우에 감겨버리는 꽃일 것입니다. 우리는 바람의 영혼은 하늘로 돌아가며 마음은 다시 바람이 되고 몸은 흩어져 하늘의 사랑을 기다리는 흙이 됩니다. 나는 오늘도 눈물이랍니다. 나 자라. 어쩌다 어른이 되고 어쩌다 어린아이가 되고 어쩌다 아이가 되고 어쩌다 하늘을 바라보며 어쩌다 어떤 일을 바라보며 땅을 굽어보며 다시 아이가 되어 앉아 현미경이 신을 느끼게 하였고 다시 어쩌다 어른이 다 된 듯한 느낌으로 신의 사랑과 여유를 느끼고 누리는 사이 나 자신을 비추는 영을 통하여 가벼운 듯한 웃음을 띄우며 키가 크고 자란 모습으로 파란 잠바를 하얀 듯한 바지를 입고 걸어가는 나를 본다.
부지런함이 피어선 지고 이른 아침 나팔꽃처럼 태양의 부지런함이 물을 불러 나팔꽃을 깨운다. 부지런함이 피어선 지고 기얇은 여인들이 흐트린 물로 인하여 청정수 달팽이가 어느샌가 사라진다. 순수성이 간직하고 있는 비밀. 내 기억 속의 너와 나에게는 투명하고 둥근 유리잔에 비치는 환상이 있습니다. 내 기억 속에 너와 나에게는 사랑을 간직하고 있는 샘솟는 순수가 있습니다. 내 기억 속에 너와 나에게는 사랑과 같이 하는 영원한 순수가 있습니다. 영원한 사랑의 자리 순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영원토록 잊고 싶지 않은 순수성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너와 나는 영원한 사랑을 할 수가 없, 있습니다. 내 기억 속에 너와 나에게는 순수가 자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 기억 속의 너와 나에게는 이별이 있습니다. 내 기억 속에 너와 나를 순수가 감싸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 기억 속에 너와 나에게는 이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사랑을 간직하고 있는 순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너와 나는 영원한 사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순수한 마음을 영원토록 간직하고 싶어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너와 나에게는 영원한 이별이 있습니다. 누구나 영원토록 간직하고 싶어하는 순수가 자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빛과 소금, 시간, 기다림. 굳은 땅을 내려다보면 빛이 보인다. 하얀 빛이. 하늘이 어두워지고 비가 오면 땅은 검어지고 시간은 흙 위에 짙푸른 식물을 내어놓는다. 집을 나서면 집을 나서면 정자나무 아래 어른들 얘기 나누고 논길 따라가면 개울물과 만나는 바다, 그곳 조그만 모래섬 주위를 돌아 아낙네들 조개 바지락 캐고 검붉게 탄 손으로 찌개 끓여 상차린 나의 숙모님. 계절의 끝에 서서 계절의 끝에서 교보문고 광화문 걸판에 대하여 이야기한 시집 모은 책을 읽고 조금은 시끄러운 소리에 문득 하늘을 보니 새로운 계절이 열리고 있습니다. 바쁜 일과 중에 창가에 다가가 짧은 듯 긴 명상에 잠겼습니다. 어디 어느 곳의 소리가 풍문에 실려 들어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라고 작은 소리가 당장 눈앞에 보이지 않아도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온 마음을 담아서 믿고 노력하면 소중한 건 꼭 찾을 수 있습니다 라고 지친 마음의 글판에 새겨집니다. 한 계절의 끝이기에 슬프고 다른 계절의 시작이기에 황홀한 새봄의 이름은 바로 희망입니다. 우리에게 힘이 되어주는 것은 우주에서는 봄 같은 태양일 것입니다. 사이언스 이십일. 둥근 창 너머 나는 보았습니다. 전쟁을. 나는 느꼈습니다. 자유는 없다는 것을. 이브, 하와의 속삭임. 모든 것을 가짐으로써 구하는 자유가 있고 모든 것을 버림으로써 구하는 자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자유는 없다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자유의 정의, 영원을 향한 끊임없는 몸부림이라고 전하고 싶습니다. 자유의 정의, 흙이라고. 이브, 하와의 속삭임 일. 내 삶이 끝나가기 전에 우리 서로를 돌아보자. 우리 영혼이 흩어진다 해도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브, 하와의 속삭임 이. 오늘 나는 작은 시험대에 올랐다. 내가 다니던 건널목에 전에 없던 신호등이 생겼다. 조그만 자유를 느낄 수 있던 곳이야. 도시에 바쁜 사랑이 있던 곳에. 얼음꽃나무, 하얀 눈이 내리는 날 눈을 맞고 서 있는 눈꽃나무를 본 적이 있나요? 까만 속대를 감싸고 눈을 맞고 서 있는 얼음꽃나무를 본 적이 있나요? 이상 열네 편의 시였습니다. 한번 새겨 들어보시면 도움이 되리라 판단이 되고 마음의 자리하며 생각이 듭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